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 뜻하지 않은 사고나 어, 극심한 육체의 고통 또는 질병으로 인하여 긴 시간 복음을 듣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정확한 복음을 듣고 마음만 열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짧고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영생과 구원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을 향해 마음을 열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무슨 일을 하셨는지, 어떤 약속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듣고 그 예수님이 하신 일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누구에게든지 영생과 구원이 임하게 됩니다. 인생의 모든 고통과 불행과 죽음이 오게 된 것은 인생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인데, 성경은 우리 인생들이 인생의 주인이신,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떠나 자기를 믿고 사는 것을 죄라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자기 육신의 정욕과 생각을 믿고 살다가 자기를 내려놓고 하나님 앞으로 마음을 돌이키는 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뭡니까? 우리 몸은 누구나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게 되지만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 구원을 받고 그 영혼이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늘나라 가기 위함이죠. 자, 몸에 병이 있는 사람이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 이유는 자기 스스로 고칠 수 없는 병도 능력 있고 좋은 의사를 만나 치료를 받으면 병이 낫고 건강해지기 때문입니다. 근데 병을 치료하기 전에는 병이 있어도 치료를 받고 난 뒤에는 건강해져야 정상입니다. 치료받기 전에도 병이 있고 치료받고 난 뒤에도 병이 그대로 있다면 치료받는 의미가 없지요. 예수님을 믿는 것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을 믿어서 죄 사함을 받고 나면 죄가 없어져야 됩니다. 예수 믿기 전에도 죄인, 예수 믿고 난 뒤에도 죄인이면 병원에 가기 전에도 환자, 병원에 갔다 온 뒤에도 환자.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도 지옥, 예수 믿고 난 뒤에도 지옥이라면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믿습니까? 그런데 자, 이제 몸이 아픈 사람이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데 의사 선생님이 실력이 있으면 있을수록 좋겠죠. 그리고 치료가 간단하면 간단할수록, 치료 방법이 쉬우면 쉬울수록, 치료 기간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겠죠. 치료가 더디면 더딜수록, 치료 기간이 길면 길수록 안 좋겠죠. 자, 의사는 우리 육체의 병을 치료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넉넉히 해결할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예수님은 먼저 우리 영혼을 살리는 일부터 하십니다. 우리 영혼이 죄와 사망에서 벗어나고 구원을 받는 것도 우리 몸의 병을 치료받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길이 쉬운 게 좋겠습니까? 어려운 게 좋겠습니까? 구원의 길도 쉬우면 쉬울수록 좋겠죠. 성경을 보면 한 번도 예수님을 본 적이 없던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그날 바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던 강도도 그 십자가 위에서 아주 짧은 시간에 예수님과 말씀을 나누는 동안 구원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자가 아주 짧은 시간에 그 죄를 사함받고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고 하늘나라에 오기를 원하십니다. 로마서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 일한 것이나 노력한 것이 없어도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지도 않았고 죄를 많이 지어 경건치 아니한 사람일지라도 바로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이 우리 죄를 사신 그 사실과 우리를 의롭다고 하신 말씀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누구든지 그 사람은 의롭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구원은 인간의 수고나 행위에 대한 대가로 주어지는 게 아니고 값없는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든지 여러분의 행위가 어떠하든지와 상관없이 그 은혜를 받아들이면 구원을 받습니다. 성경에 보면 죄 때문에 세상에 고통과 저주와 죽음이 오게 되었는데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없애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연약하고 부족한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깨끗하게 씻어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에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 담당시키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님께 담당된 사실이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고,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 이하에는 우리 인류의 모든 죄가 예수님께 넘어가는 과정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류의 모든 죄가 예수님께 넘어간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 죄가 예수님께 담당된 그 사실을 보고 세례 요한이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을 가리켜 말하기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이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그 죄의 벌을 대신 받기 위하여, 그 죄의 값을 지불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향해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거죠. 자, 실제로 우리 죄가 예수님께 담당되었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죄의 삯을 지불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 했고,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흘린 피로써 깨끗하게 씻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가 십자가에서 모두 없어지게 된 겁니다. 이것을 구원의 복음이라고 하고, 이 복음을 받아들여서 아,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공로로 이제는 내 죄가 없어졌구나. 예수님의 은혜로 내가 의롭게 되었구나. 이 믿음이 올 때 구원을 받는 것이고 영생을 얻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천국의 시민권을 얻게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빚이 있는데 누군가가 제 빚을 대신 다 갚아주었다면 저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빚이 없어지는 거죠. 그걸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은 우리가 착한 일을 많이 하거나 기도를 많이 해서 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공로로 받는 겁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모든 죄, 과거의 죄뿐만 아니라 앞으로 지을 죄까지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셨습니다. 그 확실한 증거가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영원히 씻어졌고 당연한 결과로 우리가 영원히 의롭게 되었다. 이제 더 이상 벌받을 죄가 하나도 없게 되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다시는 기억지도 않겠다라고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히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보증인이 되신 겁니다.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 고맙습니다. 내 모든 죄를 깨끗하게 영원토록 씻어 놓으셔서 이제 저는 죄가 다 없어졌네요. 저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제 저는 죄 사함을 받은 의인입니다. 예수님이 저의 모든 죄에 대한 벌을 대신 받아주셔서 내 죄가 다 씻어졌습니다. 이제 저는 의롭습니다. 이제 저는 예수님의 은혜로 죄가 없습니다. 저를 의롭다고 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고 우리 죄를 씻어주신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사 장 오 절에 보면 우리를 의롭게 해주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하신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너는 구원받았어. 너는 내 백성이야. 이제부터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돕고 너의 기도를 듣고 너를 인도해 줄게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죄는 예수님이 다 씻어주셨고 우리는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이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서 그 벌을 다 받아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죄가 없게 된 겁니다. 죄가 없으니까 당연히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고 이제 나는 천국 백성이 되었구나. 그게 믿어지는 거죠. 죄를 씻어주신 예수님, 우리를 의롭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약속을 믿을 때 구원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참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마음에 믿어서 영생과 평안을 얻게 되기를 바라고, 그 예수님께 여러분 자신을 온전히 맡기기를 바랍니다. 의사 선생님이나 가족이 여러분의 몸을 돌보아 줄 수는 있지만 여러분의 영혼을 구원해 주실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을 구원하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이천 년 전에 이미 씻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 믿음, 그걸 보시고 하나님은 그래, 그거야, 합격. 너 이제 구원받았어. 너는 이제 하늘나라에 가는 거야. 너는 나의 자녀야. 너는 영원한 생명을 얻은 거야. 라고 성경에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믿음을 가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